안녕하세요. 분양정보 안내드리는 이 팀장입니다. 오늘은 수많은 현장 중에서도 성공 요소의 밸런스가 탄탄하게 갖춰져 있는 구일 투웨니퍼스트 분양정보 안내가 되겠습니다. 부동산의 흥행을 위해서는 어떤 점이 반드시 필요하고 어떤 환경 요건들이 갖춰져 있는지를 중점적으로 파악하며 본 현장만의 특징과 장점들을 대입해보면서 확실한 투자 기반의 정보를 마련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현장을 검색해서 지도를 펼쳐보면 대부분의 현장은 지하철역이 매우 가깝게 위치해 있습니다. 이른바 역세권이라는 입지성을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이죠. 입지가 좋은 만큼 유동인구의 수가 많을 수밖에 없고 해당 현장을 중심으로 거주인구의 수요가 몰리는 구조이기 때문에 확실한 특징과 이점을 지닌 입지성을 보유하고 있어야 좋은 부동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역세권을 시작으로 주변 녹지환경과 생활 편의를 위한 인프라가 잘 구축되어 있는지, 학교 및 학원가 등 교육환경이 잘 구성되어 있는지를 판단하게 됩니다. 그리고 직장과 주거시설의 거리와 접근성을 판단하는 직주근접 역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위 조건들을 충족하는 곳이 있다면 단연 최적의 입지를 지닌 곳이라고 할 수 있고, 사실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역세권, 학세권, 공세권, 직주근접 중 두 가지 이상만 해당되더라도 높은 가치를 지니게 되는데 구일 투웨니퍼스트의 경우 네 가지 모두를 충족시키는 완성도 높은 입지성을 지니고 있는 곳입니다. 본 현장의 경우 일 호선 구일역이 불과 삼백 미터 이내로 위치해 있는 초역세권 입지로 도보 사 분 이내로 도착할 수 있고 가장 범용성이 높은 일 호선 구일역이 위치해 있어 전국 광역으로 쉽게 이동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역세권 입지 다음으로 살펴봐야 하는 것이 바로 학세권 부분입니다. 매우 가까운 곳에 위치한 초등학교와 중학교, 고등학교로 자녀들이 안전하게 도보로 통학할 수 있는 환경을 갖추고 있는 뛰어난 학세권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또한 아파트 주변으로 자연생태공원도 세 곳이나 위치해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안양천과 신구로 유수지 생태공원, 사성공원이 위치해 있으며 안양천의 경우 사계절의 특징을 뚜렷하게 느낄 수 있는 명소로 자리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구일 블럭은 구로의 중심부로 탈바꿈하는 다양한 개발 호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일만 평 규모의 씨제이 공장부지 이전과 더불어 구로 차량기지 이전 사업과 대규모 상업복합시설과 지밸리 연계지원거점, 지식산업센터, 문화시설 조성 등 구로의 랜드마크로 부상할 수 있을 만큼의 호재들이 줄지어 예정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일자리의 경우 십구 년을 기준으로 이십이만 명 이상의 일자리가 집계되었으며 구로동과 향후 완성되는 지밸리까지 합친다면 약 사십만 명에 육박하는 직주근접 수요가 발생할 것으로 전망되는 곳입니다. 지밸리 외에도 구일 블럭 전역은 재건축 단지로 설정되어 있는데 구로한신 일 차 아파트, 현대상선 아파트, 중앙구로하이츠, 구로주공일 이 단지, 현애연 예인아파트가 재건축 추진에 있어 구로 일대의 집값들이 유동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투웨니퍼스트의 가치 상승이 예견되어 있다는 근거를 살펴보자면 현재 구로생각공장의 지식산업센터의 경우 연면적 사만여 평 이상의 규모로 최대 십팔 층 높이의 건물이 들어서는데 가장 가까운 오피스텔이 바로 구일 투웨니퍼스트입니다. 생각공장 지식산업센터 분양이 모두 완료되는 시점으로 해당 지산으로부터 발생되는 직주 수요가 모두 본사업지로 쏠릴 수밖에 없는 위치와 입지성을 가지고 있으며 주변으로 예정된 신축 공급이 없기 때문에 그 가치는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전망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안양천을 따라 약 오천 세대의 배후 주거지 중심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오천 세대의 직주 근접 수요 발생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위치에 있습니다. 구일 블럭 내 최고 높이의 건물로 확정적인 view를 보장받을 수 있고 랜드마크라는 상징성까지 지닐 것으로 전망되며 추후 미래 가치가 상당히 기대되는 곳 중 하나입니다. 현재 구일 투웨니퍼스트의 주변 거주시설들을 살펴보면 이백 세대 이상의 신규 공급이 전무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신축은 누구에게나 선망의 대상이 되는 곳이며 주변으로 신규 공급이 희소한 곳이라면 더더욱 그 가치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본현장의 경우 십오 년 이내 신규 공급이 없는 곳으로 투웨니퍼스트가 들어서는 순간 막대한 수요가 몰려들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개동으로 이백 세대 이상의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이 갖춰져 있는 규모로 향후 단지 내 다양한 인프라가 조성될 수 있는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만일 세대수가 뒷받침되지 않는 곳의 경우 확정적인 수요가 적기 때문에 주변으로 인프라 형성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며 그만큼 삶의 편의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부동산을 평가할 때 단지의 규모도 상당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view가 미치는 영향은 결코 무시할 수 없을 만큼 상당한 영향력을 지니고 있으며 이는 곧 가격에 반영됩니다. 동일한 브랜드의 건물이고 동일한 단지 내에 위치하고 있다고 해도 조망권이 확보되어 있는지에 대한 유무에 따라서 부동산의 가격은 억 이상의 호가 차이가 발생합니다. 우수한 조망권은 가치 상승에 있어서 기폭제 역할을 하고 있으며 구일 투웨니퍼스트 현장의 경우 구일 블럭 내 가장 높은 건물로서 십 층 이상의 호실에서는 탁 트인 조망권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십 층 이상의 호실을 계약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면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그 어떤 것에도 가로막혀 있지 않고 넓게 트인 안양천을 내려다볼 수 있는 조망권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높은 프리미엄 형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현재 사억 초반 정도의 분양가로 십 퍼센트의 계약금으로 진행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주변으로 유사평형대의 구축 아파트의 시세를 살펴보면 오에서 육억 정도로 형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십 퍼센트의 분양가 계약을 통해 현 시세를 기점으로 최소 일억 정도의 차익을 남길 수 있다는 얘기가 성립됩니다. 선착순 호실 지정을 통해서 계약이 진행되는 곳으로 신속한 판단과 움직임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참고하셔서 도움받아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구일 투웨니퍼스트 분양정보 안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